디컷 어워즈 박풍 토크 take two.
디렉터스 컷. <laughs> 감독님 그 제이에스에이 때 제일 처음 받으신 거 맞죠?
어, 그러네요.
이천 년도.
이천 년. 그, 그 전에 내가 시상식에 가긴 했는가? 잘 모르겠네.
예.
그것도 잘 기억이 안 나네.
그 다 이현승 감독님이 이렇게 불러주시면 가는 거고 뭐 그랬는데.
어. 하여튼 허진호 감독이 첫, 첫 수상자인데 역사적인 그 첫 수상자인데 친구인데 정말 부러웠어요.
네, 맞다. 팔월에 크리스마스. <laughs> 구십팔 년도. 저도, 저도 이천 년에 처음 갔어요. 디렉터스 컷 시상식 이현승 감독님 오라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 같은 해내 내가 받은 올해 신인 감독상을 받고
네. 저 신인 감독상인데 그때는 지금처럼 온라인 투표가 아니라 그 행사 장소 카페에 모여 있는 사람들한테 쪽지를 주고 투표, 무슨 그 초등학교 반장 투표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서. 맞아. 그 한동안 그랬어요.
어. 근데 저는 그때 그, 그 장소에 와 있는 신인 감독이 세 명밖에 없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뭔가 전달이
어. 이게 뭐야?
삼 대 일의, 예.
되는 거네요. 이번에 받는 상장.
아, 예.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신인 감독, 이게 뭐야 이게.
상장 감독 봉준호 디렉터스컷 어워즈 이십 주년 최다 수상 기념상. 한국영화감독조합이 주최하는 디렉터스컷 어워즈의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그동안 올해 감독상을 <laughs> 지나치게 자주 수상해 다른 감독들의 앞길을 막은 감독님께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laughs>
저도 읽고서, 예, 동시에 상장 감독 박찬욱 최다 수상 기념상 이하 동문이며, 예, 지나치게 자주 수상하셨다는 점 동일합니다. 앞길도 막으셨고, 예, 그래서 박찬욱 감독님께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한국영화 감독조합 축하드립니다. 앞길을 <laughs> 앞길 막으셨네.
아니, 그 신인 감독상도 있고 여러 부문이 있으니까 엄밀히 말해서 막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하다 말았지만 현장에서 투표를 했었는데 쪽지 나눠주고 음.
아,
반장 선거하는 것처럼 그게 몇 년도까지 그랬죠?
음, 기억 안, 기억 안 나요.
저부터 바뀌었지.
언젠가 내가 사회 본 적도 있는데?
<laughs> 아, 진짜요?
김지훈 감독하고 공동으로.
아, 맞다. 올드보이와 그 금자씨 사이 언, 고, 고 언저리 아닌가요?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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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음,
그 시기에는 그 해에 흥행을 제일 크게 한 감독이 진행비도 내고 그랬어요.
다과 같은 거 돈도 내고.
응. 협찬이 없어가지고.
그럼 최근에 그 장항준 봉만대 감독만큼이나 재밌게 하셨겠네요, 두 분이.
다시는 시키지 말아야 되겠다는 <laughs> 의견들이 있었죠. 정말 너무 내가 생각해도 너무 썰렁한 행사였던 것 같아요.
이무영 감독님이 사회 많이 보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워낙 또 전문 방송인이시니까.
음. 장항준, 봉만대는 진짜 발군내.
압권이죠. <laughs> 정말 전체 방송 연예계를 통틀어서 최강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맞아요. 야, 그러면 이제 영상을 좀 보면서 참 지난 세기의 일이네요.
뭐가, 예. 이십사 년 전.
이십 회라는 걸 보니까 중간에 좀 쉬었던 모양이에요.
음, 두 번 정도. 그죠.
어, 허진호 감독은 데뷔작으로 올해 감독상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그해 뭐 팔월에 크리스마스 거의 광풍이었으니까 엄청났었죠.
이런.
신인 감독상 겸 그 메인 감독상 다 받으셨나 보네.
어, 너무했다. 이런 사람이 앞길을 막은 사람이지.
와, 하면 제이에스에이 송강호 신하균
아, 야, 정말 <laughs> 너무 또, <laughs> 아이고, 정말 애기 같네요. 아, 뭐,
무려 여섯 개 부문을 받았네. 첫 해.
아, 예.
임재영 기사님.
아, 올해 스페셜리스트 저 반응이 좋았던 부문이었는데 그 다음에도 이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시상 카테고리가 매년 조금씩 계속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 이현승 감독님이 이 행사를 시작했잖아요. 그분의 <laughs> 주도하에 미리 좀 몇몇이 모여서 이런 부문을 정하고 조율들을 조금씩 했었죠.
뭐 예.
이제는 조직의 힘으로.
완전히 조직이 됐죠. 길드죠, 그야말로.
아, 송혜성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 아이고.
고인이 된 장진영 배우의 또
예. 오기민 대표는 요즘에는 영화 일을 안 하시는데. 예.
목공예를 하신다 그러던가? 가구를 만드신다던가?
황, 황토, 어, 황토집?
정보가 다 다르네. 예.
야, 이천이 년
이십일 세기 어, 이제 저, 좀 번듯하게 행사를 했나 봐요, 이때부터는. 어, 좀 기억이 나는 것 같네요. 이, 이때부터는 감독들이 되게 자비 출연하고 그러지 않고 좀 협찬받아서 <laughs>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스폰서십이
음식도 좀 <laughs> 있고.
정말 좋은 영화, 재밌는 영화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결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불러주십시오. 열심히, 정말 열심히
저날 기억나는 거는 류승완 감독이 어, 자기는 언제나 막내라고, 자기도 아직 이제 자기 후배도 많은데 항상 막내 취급받는다고.
어딜 가나?
그 저 때도 옆자리에 누군가가 류승완 감독한테 가서 저기 여기 수저가 없는데 좀 가져와라 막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막 투덜투덜 하면서 갔다 오고 그런 거 생각나요.
하겠습니다.
저 해부터 임우영 감독이 아마 사회를 봤나 봐요.
그런 기억이. 네. 이천삼 년이 그 해네요. 저기 올드보이, 장화홍련, 뭐 지구를 지켜라 등등이 다 쏟아져 나온.
어. 근데 몇 월에 저 행사를 했길래 아, 올드보이는 아마 비껴간 것 같아요.
개봉을 그 해 늦게 하신 거죠.
아,
십일월인가? 그래서 다음 해로 아마 넘어간 모양이에요, 올드보이가.
운이 좋았지 뭐야. 같이 했으면 살인의 추억 때문에 뭐, 내가 못 받았을 텐데.
저는 이때 처음 감독상을 받은 거네요.
아,
살인의 추억. 네.
이 모든 것은 김지호 감독.
아, 차승재 대표셨던
내년에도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사 년으로 이제 올드보이가 뭔가 괜찮은 카페 같은 데서 하고 막 그랬었는데.
예.
이런 상까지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최동훈 감독이 이때 데뷔했을 때구나.
아, 이때 데뷔.
신인 감독상.
아, 참. <laughs>
음, 최근까지 저기 감독조합 대표를 하셨던.
지금 중견들이 다 <laughs> 상을, 영화를 만들고 막 이랬던 모습을 보는 게 참 신기하네요.
이천 년대 초반에 되게 활기차네요.
와.
다, 다 젊었네요.
네.
<laughs> 어머, 이거 왜 패션쇼를 하지? 저 때는 저는 못 갔던 것 같아요.
아,
촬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영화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작품 잘 골라서
아, 그런 것 같은데요.
패션쇼장에서 했었나요? 행사를? 어머나.
와, 친절한 금자씨가 있었는데 나한테는 상을 안 줬네.
못 가셨나 보다 이때.
또 좋은 작품으로
아 진짜 뭐 영화가 이제 좀 끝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좀 한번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아, 이영애, 이영애 배우만 상을
진심으로
어, 어.
받았구나.
연기하는 좋은 배우가 되는 게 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렇게 못 받은 것도 많은데 무슨 막 어, 최다 수상을 무슨 폐해를 끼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사이좋게 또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괴물의 배우분들이 다 상을 받았네요.
어, 아이고, 박해일이다.
저는 이제 홍상수 감독님하고 이 상을 네.
제가 최근에 일한 배우입니다.
그 다음에는 꼭 주연으로 쓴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박해일 배우
혼자 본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던 저의 전
독특하죠. 박해일 배우가 참 그죠?
변태죠.
여자친구에게 감사합니다.
독특한 멘탈의 네, 소유자죠.
그랜드슬램을 했습니다.
계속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문화, 영화 문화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승일 감독 오랜만에 보네.
진짜 너무 자주 나오시네요. 그래서 화면에
<laughs> 왜 이렇게 편집이 저렇게 됐을까요?
너무 많이 받으신 건 맞는 것 같아요.
받으셔야 될 상이 아닌가.
좋은 상 너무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아, 예.
정가 형제.
지금은 따로따로 일하고 있는 사촌 형제.
아, 사촌이구나. 저는 친형제인 줄 알았습니다.
아, 예. <laughs> 사촌.
두 정가 형제 중 한 분께서 피아노를 또 되게 잘 치신다 그러던데.
범식 씨죠. 예.
범식 씨가.
재주가 많은.
워낙 여러 번 받으셨는데 어느 작품 받으셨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예. 지금 지나간, 나, 저, 내 기억이 맞다면 뭔가 각본상을 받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참 깊었던.
네.
그, 아, 그리고 이런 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 펜, 판넬 만들어서 예, 한마디씩 다 해서 이런 게 참 기념이 됐죠.
써주는 거. 저도 사실 기생충 각본상 받을 때 되게 기뻤던 것 같아요.
아,
맨날 죽어라고 사실 대부분의 긴 시간을 시나리오에 우리가 외롭게 시간을 많이 이제 매달려 있는데 각본상 받을 때 항상 제일 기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감...
그리고 복수는 나이가 흥행이 안 돼가지고 그 좀 작은 위안이 됐죠.
네, 저도 옥자 때 이제 극장을 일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스트리밍 개봉이고 뭐 우여곡절과 논란이 많았었는데 옥자로 받았을 때 되게 감사하고 기뻤었던 기억이 나고
어, 어, 어.
뭐 이렇게 집에 가보로도 이렇게 놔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기쁨을 나누고 싶고요.
언젠가 또 여기서 인사.
모든 영화 감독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잊지 않고 싶고요. 잘하겠습니다.
나 마지막 영화를 통해 생각하겠다.
동영화로 이 자리 밝힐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쭉 봤는데요. 뭐든지 에이에스 해드리고.
또 또 또 또 나오. 네.
그때 아 그러니까 김기덕 감독도 제, 감독으로서 제작자였고, 어, 예, 좀 특이한 해였네요.
아, 홍당무 제작자로 받으셨네. 아, 신인 감독상을 이해 우니 르콩트 감독 여행자 저, 저 되게 좋아하는 영화인데 프랑스에서 두 번째 영화를 또 찍으셨더라고요.
어, 어, 예. 아, 그래요?
음, 우니 르콩트 감독 프랑스 배우들하고 한국에 그게 개봉이 안 됐는데 부산 영화제에는 초청이 됐었고.
어, 어.
오, 박보영 씨가 신인상. 예.
딱 두 번을 이렇게 상을 받았는데 과연 내가 진정 원했던 상인가?
처음으로 감독상을 받는구나.
<laughs> 윤 감독님은 제작자로 받아서 약간 섭섭하셨던 모양이야.
<laughs>
아.
역대 최강의 듀오.
아, 류승완 드디어.
하지 마시고 이따가 많이 드세요.
아, 부가, 부당거래로 받았구나.
최민식, 송강호 두 배우도 참 많이 받았어요.
네.
음, 오랫동안 영화를 찍을 수 있는 감독으로 남고 싶습니다.
송새벽 씨가 이제 신인 방자전 마더에서 먼저 했었는데 사실 아, 서운하네. <laughs> 이민정 씨도. 이때부터 이제 제천에서 한동안 합쳐서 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다 여름 <laughs> 반소매 옷으로 다 바뀌었어요.
네. 그 제천 그 풀장 수영장 옆에서.
아이고, 우리 오승욱 감독이 정말 실로 몇 년 만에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저도 기획으로 참여했던 영화.
그니까요, 무례한 걸작인데 근데 그 후로 또 소식이 없으시네.
예.
칠 년간. 두 번째 영화를 빨리 하셔야 될
다 썼다. 아, 세 번째 영화죠 이제.
아, 세 번째 맞아요.
네, 시나리오, 시나리오 다 썼다는 얘기만 지금 오 년째 듣고 있어요.
킬리만자로.
예.
워낙 오승욱 감독님 천천히 쓰신다고.
예, 맞아요.
킬리만자로에서 무례한까지가 가만 있어봐, 십사 년이 걸린 거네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참 영화 볼 거 다 보고 책 읽을 거 다 읽고 그러니까 언제 시나리오 쓰겠어요.
진정한 최강의 덕후죠, 오승욱 감독님.
예, 맞아요.
예.
정말 제가 뭐 나쁘게 힘, 어, 어, 재수없게 잘 아.
열심히 하라고 주는 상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더욱 기쁘게 생각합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오게 될 그런 신인 감독들이 배출될 겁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내에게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열심히.
야, 나홍진 감독님이 또 등장했네. 곡성.
정말 훌륭한 감독과 또 코치 스태프.
이 해에도 이제 제천이어가지고
이제 박정민이 등장하는 시대가
김태리.
아, 아가씨를 곡성이 눌렀구나.
야. <laughs> 뭘 더 받으시려고.
모든 배우들 그리고 가족들에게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네, 한국 이천 년대 한국 영화 그 히스토리가 거의 다 볼 수 있네요. 네. 방금 지나간 저 탐욕스러운 주지승은 누구죠?
저 왜 머리가 왜 저랬더라?
제가 저렇게 한 적이 한 몇 번 있어요.
어.
네. 조폭 같기도 하고 이상하네.
류승완도 가끔 머리를 그때 베를린 때 삭발해서 왜들 그러시?
네. 류승완 감독은 대신 이제 삭발하면 멋있죠.
귀한 자리인 것 같고 너무 즐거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절하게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휴, 나문희 선생님.
올해 장르 영화상이라는 것도 있었네요. 그 저 해에는.
네, 이렇게 카테고리가 이렇게 불안정하게 계속 이랬다 저랬다가 그냥 네, 또 그런 게 재미지 뭐.
올해, 올해 비전. 어.
그러니까 저 상은 아마 연상호님만 받고 그 후에는 없어져 버린 건가?
뭔가 연상호를 위해서 만든 상 같은 <laughs> 의혹을.
야, 드디어, 장항준 봉만대 최강의 저 압도적인 네.
드디어 저- 그 수상자들보다 더 스타.
네, 저 두 분의 진행은 정말 놀랍죠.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이게 계속 나눠주길래 이게 뭔가 했는데 협찬품이라네요.
네.
덜 부끄러울 수
일구팔칠과 리틀 포레스트를 다 했구나. 야, 이게 역대 가장 강윤성 감독님 신인 감독상, 역대 최고령 신인 감독상 수상 아닐까요? 네. 고령이라고 하니까 좀 죄송한데.
내용은 대충 아시겠죠?
고생하신 아무튼 배우분들 너무 많았는데 함께 또 영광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구팔칠
네, 작가님.
우리 장준환 감독도 띄엄띄엄 영화 만드는 오승우 못지않은.
지구를 지켜라. 네,
너무 좋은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 년, 이백 년 미래 한국 영화의 미래가
이때 런던에서 저렇게 송강호 씨 방송사고 났던
네. 그 화면이 제일 재밌는데 그걸 안 십만 광년 멀어지는 송강호님의
어, 예. 점으로 소면을 대는 네. 송강호, 그거 아주 멋있었는데.
폭소였죠.
예.
네. 이 해에 감독님이 뭔가 준비해 와서 해오신 멘트가 되게 뭐 멋졌어요.
아, 예. 아, 강호 씨한테 상 주면서 아, 맞아 맞아.
네. 송강호 배우 시상할 때 그 멘트에 이병헌 씨가 동원되지 않았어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나름대로 스탠드업 코미디를 시도했었죠.
재밌었네요. 아, 이 벌새 주인공.
아, 벌새가 벌새가 많이 휩쓸었던 해였죠.
네.
벌새와 기생충의 해였군요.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를 보니까 신선하네, 오랜만에. 화면에 가장 많이 등장하시네요, 감독님께서.
아, 그런가요? 영화를 오래 해왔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때마다 시상식에 꼭 갔으니까 그런가 봐요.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서 덕담 나누고 축하해주고 그런 나쁘지 않은 전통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에는 특히 더 이렇게 가족적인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 스테이지가 따로 있고 시상식처럼 하고 뭐 그런 게 더 중후반 이천 년, 이천십 년대로 오면서 그렇게 된 것 같고, 처음에는 약간 송년회 분위기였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어. 맞아, 맞아. 취지가 처음엔 그거였죠. 네.
젊은 감독들의 송년회다 뭐 이런 분위기로.
음.
이현승 감독님 이후 데뷔한 감독들의 약간 그런
맞아요. 이현승 감독님은 참 영화계를 위해서 좋은 일을 정말 많이 했어요. 미장센, 예.
미장센, 예, 미장센 영화제도 뭐 본인 뛰어다니시면서 만드시고.
예.
근데 강우석 감독님이나 뭐 정지영 감독님처럼 또 선배 감독님들도 되게 많이 오셨긴 해요.
그렇죠. 예.
이장호 감독님도 자주 오셨었고, 예.
가끔 오셨죠. 예.
함영준 감독님 뭐 등등, 예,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예, 오셨죠. 예, 맞아요.
근데 참 감독님은 그 감독조합 대표를 역임한 적이 있으세요?
처음 했을걸?
교묘하게 피해 다니지 않으셨어요?
<laughs> 아니, 처음 만들었을 때 했어.
예, 저는 조합 대표를 하다가 고소고발까지 당했는데 감독님은 이렇게 기묘하게 다 피해 가셨죠.
근데 처음 할 때, 처음 할 때 나 혼자였나? 누구랑 같이 했나?
몇 년도쯤에. 예.
처음 만들 때, 조, 조합 만들 때.
아, 구십 몇 년도였지? 이천 그때 우리가 그 서울 아트시네마 쪽에서 모여서 감독조합 같이 뭐 영화 보는 그런 행사도 하고 뭐 초창기 막 그렇게 모일 때 그때는 막 그룹 지어서 막 그냥 돌아가서 예, 막 세 명, 네 명씩 무슨 학급 주번 돌아가면서 하듯이 그랬지만 요즘은 그렇지가 않죠.
어, 몰라요. 어, 어. 세 명씩 막, 예. 음. 음, 음.
훨씬 중차대한 임무라서 되게 체계가 잡히고 신중하게 오늘날 이 조합의 체계를 잡으신 게 아마 이준익 감독님 아닐까요?
체계가 잡혔죠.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어느 시점에 예, 전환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 내라고 막 어, 회비 내라고 바이크 타고 다니면서 예, 일 대일로.
예, 정말 열성적으로 예, 본인이 직접 일 대일로 감독들을 만나서 막 다 자리에 앉혀놓고 매달 돈이 통장에서 인출되게끔
어, 전화 걸어서 언제 시간 돼? 문자에. 그리고 끊고 약속 잡으면은 부릉 하고 나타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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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비 내.
은행 계좌를 털어가는. 예.
그러고서는 한 십 분 있다 가서 <laughs> 그런 식으로.
정말 대단하셨어요, 이준익 감독님이.
예, 어, 아, 진짜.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사무실과 상근자와 매달 안정적인 이제 회비가 이렇게 수급이 되는 그 체제를 딱 만드신 것 같고, 그런 이준익 감독님의 마수에 넘어가서 이제 저랑 최동훈, 김한민 감독이 가위바위보를 하게 돼서 제가 가위바위보에 지면서 엉겁결에 대표를 해서 한 이 년간의 조합의 암흑기가 오죠.
어, 어, 예, 어, 어.
대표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도망만 다니는.
이준익 감독이 기껏 기초를 잡아놓은.
네. 근데 워낙 기초를 탄탄히 다져놓으셔갖고 그때부터는 사실 여러 시스템으로 굴러가게 된 것 같아요.
음, 어,
조직이 잘 다져져 있고 또 저는 항상 해외에 있고 어디 있고 뭐 그랬지만은 최동훈 감독이 또 워낙 꼼꼼하게 일을, 사실상 최동훈 감독이 예, 그 사단법인 직인도 도장도 최동훈 감독이 소유하고 있었고요.
어, 어, 어.
예, 사실 저는 바지 사장, 예, 고소고발 피고소 전문의 이제 바지 사장이 되고 <laughs> 그 최동훈 감독이, 어, 최동훈 감독이 또 워낙 그 살뜰하게, 예, 모든 살림을 잘 꾸리기 때문에 그랬고, 그, 그 뒤를 이어서 지금 이제 역대 최강 듀오인 우리, 예, 이 정말 최강 듀오죠.
아, 그런 사건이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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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제균, 민규동. 어.
이렇게 오늘날 자리를 잡고 총회를 한번 하면 한 삼백 명씩 모이는, 예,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는 그죠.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죠.
저희가 한 보통 일이백 명이 모이지 않나요? 총회를 하면은? 영화계 직능단체 중에 이렇게 많이 모이는 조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조직은 윤제균, 민규동, 행사는 장항준, 봉만대, 이런, 이런 그, 어, 전성기를 맡고 있습니다.
예, 어, 정말 최강 듀오들의 어떤, 예. 결국은 조합원들의 실질적인 혜택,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변호사님들의 자문을 받아서 표준계약서도 만들었고, 특히 최근에 프랑스 에스에이씨디와 연계가 돼서 우리 작품에 관한 권리, 그래서 직접 조합원들이 그 혜택을 받는, 그래서 프랑스에서 온 입금된 돈을 받으셨죠, 감독님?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감동의 순간이었죠. 한국 영화로 이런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게 이준익 감독의 협박에 회비를 내기 시작한 이, 이후 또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네. 드디어 이제 어떻게 보면 진정한 조합의 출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민규동, 윤제균 대표 체제의 어떤 정말 놀라운 성과이자, 예, 해외팀 분들도 고생을 하시고,
음. 음, 그 이사진 여러 모두가 노력을 많이 했죠.
네. 보통 예를 들어 뭐 여러 가지 레전드가 많이 있잖아요. 방송작가협회 같은 경우는 유명한 김수현 작가께서 공중파 드라마 국장, 국장실에 쳐들어가서 뭐 재떨이를 던지시면서 싸워서 그때 처음 재방료라는 것이 그 미국 조합으로 말하면 뭐 residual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아, 진짜? 어, 어, 어,
그거를 처음 해서 이제 뭐 요즘은 그래서 그게 되게 세분화돼서 뭐 재방료, 삼방료 이런 식으로 작가들이 그 방송 작가들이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를 누리게 된 건데 이제
어, 어, 어. 예. 그 서울의 달의 김은경 작가님도 그 회장하시면서 또 더, 더 좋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우리 감독조합도 처음 그 첫걸음을 띈 거죠.
음,
이제 시작인데 어쨌든 그래서 프랑스 에스에이씨디 쪽에서 온 저작권료 관련된 그 권리를 받은 거고, 이게 앞으로 더 확대가 돼야겠죠.
음, 음. 어, 그래서 뭐 스페인하고도 또 아르헨티나하고도 그런 데서 이제 우리 영화들이 상영되고 할 때 수익의 일부를 받을 수 있게 됐죠.
네. 네. 그게 당연한 권리인데 늦었지만 이제 이제라도 실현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되게 기대감이 많이 들고, 오월 달에 무슨 또 총회를 한국에서 한다네요.
음. 음.
아바시 저작권 관련된 총회인데 그게 한국에서 하게 되니까.
봤지? 음. 예.
예.
첫 총회, 그러니까 대면으로 하는 첫 총회를 한국에서 한다니까.
예. 감독님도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제 미국 작가조합, 감독조합에도 소속이 되어 있는데 그쪽에서는 이미 지난 반세기 이상 되게 오랜 세월 이걸 가지고 싸워왔기 때문에 스튜디오랑 또 협의를 해왔고, 그래서 설국열차가 미국 내 국내선 비행기에서 방영된 거에 뭐 몇 퍼센트, 옥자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와 또 조합이 협약을 맺은 일정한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 그게 미국에서 송금이 돼서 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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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뭐 때로는 적게 때로는 크게.
음. 미국 작가 조합은 정말 할리우드에서 제일 무서운, 예, 집단이니까.
최강 파워죠. 그들은 또 스트라이크를 파업을 하니까는 감독조합도 첫 발걸음을 띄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국의 스튜디오들과 이제 <laughs>
음. <laughs> 스튜디오와 협상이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
한국에서 우리 조합원들의 영화들이 케이블 티비건 뭐 아이피티비건 여러 이제 뭐 오티티에서건은 제차, 삼차 뭐 여러 차례 그것이 방영되고 스트리밍되고 할 때마다 이제 방송작가 협회나 이런 데서 하는 것처럼 우리도 정당한 권리나 수익에 대해서 감독조합이 이제 한 발 한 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방송 작가뿐만 아니라 음악 만드는 분들도 다 그런 혜택을 받잖아요.
그니까요. 저도 이현승 감독님의 조언을 듣고 <laughs> 이현승 감독님이 본인 데뷔작 그대 안의 블루 작사를 하셨거든요.
아, 그대 안의 블루 작사.
근데 그게 엄청 히트한 유명한 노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작사가 협회 등록이 돼 있어서 거기서 또 그 분기마다 입금이 되신다고.
아, 맞아. 음, 그래서 맞아. 주제가 작사를 하라고 꼭 그 충고를 해.
네, 후배들한테 야 너희들 꼭 그 삽입곡의 작사를 너희들 하도록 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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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작곡은 못해도 작사는 할 수 있잖니.
그렇지.
그래서 그 조언을 따라서 제가 기생충에 예, 최우식이 부르는 소주 한 잔이란 노래에 작사를 하였는데 작사가 협회에도 등록을 하였고 예, 가끔 뭐 돈이 조금씩 들어오곤 합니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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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와, 야,
통장에 예, 사만 칠천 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현승 감독님은 아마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어,
그대 안의 블루 같은 건 노래방에서 엄청 많이 부르잖아요.
어, 그렇죠.
커플들이.
예.
대안이 있으신 거지. 지난 이십여 년간의 화면 쭉 보니까 어떠세요?
이게 감독 조합의 디렉터즈 어워즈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또 한국 현대 영화의 역사, 또 저 개인의 역사이기도 하네요. 보니까 제가 알려진 영화를 만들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가 다 담겨 있고, 남은 <laughs> 시간 동안 어떤 영화를 만들어서 올해 감독상을 몇 개나 더 받아야 할까.
네. 네. 아니 근데 그 사실 감독님 데뷔작인 그 달은 해가 꾸는 꿈이 개봉연도 구십이 년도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올해가 데뷔 삼십 주년이 되시는 거네요.
음. 네. 슬프네요.
<laughs> 근데 앞으로 또 삼십 년 정도는 더 또 영화를 찍으실 것 같아요.
음.
지난 이십 년간 아까 그 시상식 화면들만 쭉 봐도 특히 이천 년대? 이천 년대 한국 영화의 역사는 뭐 디렉터스컷 시상식에 상당 부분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느낌이 묘하네요.
음. 보고 싶은 얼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세상을 떠난 분들도 있네요.
도 있고, 예.
이춘연 대표님이나 장진영 배우님처럼 예, 그리운 분들도 있고 그렇네요.
음. 장진영 배우, 예. 김기덕 감독도 있고요.
예.
같이 활동하고 있지만, 어, 만난 지 오래된 사람들, 또 팬데믹 때문에 더 그렇기도 하고.
오기민 대표님, 예, 오기민 대표님처럼 영화계를 떠난 분들.
음.
그래서 이번 디렉터스 컷에서
이번엔 좀 만날 줄 알았더니,
그렇지만 비대면 아마 이번이 명확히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 내년에는 반드시 예, 지금 이미 이제 팬데믹이 분명히 끝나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예, 이천이십삼 년 비로소 이제 다 같이 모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음. 그렇죠. 내년에. 음, 맞아. 그때는 또 신작을 가지고 만나야죠.
네.